오늘 해볼 것은
두 개의 에어팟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두 개의 상품은 각각 쿠팡에서 구매했습니다.
깨는 것 같은데. 내 거예요.
<laughs>
오, 오, 쉣.
이렇게 이게 되어 있고요. 야, 이쪽으로 와주실래요?
아, 네.
이렇게? 그렇죠.
아,
그러니까 거기서 하세요.
에어팟 같은 경우에 쿠팡에서는 일 인당 한 개씩밖에 구매가 되지 않기 때문에 계정 두 개를 이용해서 각각 한 개씩 총 두 개를 시켰습니다.
아, 여기요. 앞으로 좀 더 오세요. 여기에요.
건드리지 마, 내 거야.
알겠어. 우선 맨 첫 번째는 일단 그걸 뜯어보세요.
검사, 검사.
열어, 열어보세요. 몇, 몇 월 달 거야?
아니야.
아니, 제조일자 보여줘.
말, 사월.
메이가 어떻게 사월이야?
아, 매 아니야.
오월이지, 바보야.
엠에이알이야.
그러니까 말, 말치 삼월이잖아.
여기 나와. 아, 여기 나와, 여기. 이 박스에. 뭐야, 이거 뭔지.
일단, 일단 여기, 여기다 확인하고 있어.
쿠팡에서 구매한 제품들이 어, 리퍼 상품이다, 중고다 이런 말들이 참 많아서 지금 확인하고 있는 중입니다.
일단 뭔지.
너 핸드폰 갖고 와봐.
뭔지 개 많아.
초록색이야? 원래 하얀색 뜨는데?
초록색이야, 미안한데.
원래 맨 처음에 했을 때는 하얀색 떠.
아니, 먼지가.
너 핸드폰 갖고 와. 봐봐.
아니, 난 떼서. 아! 내 거라고!
알겠어.
어, 나 떼어지네.
여기 안쪽을 확인해봐.
어, 없어.
페어링, 핸드폰 갖고 와. 페어링 해봐, 여기. 페어링 속도 확인해. 이거 흔들어봐. 소리다?
아니.
이거, 이거. 아니, 멍청아. 니 이렇게 하고 해.
아니, 니 걸로 해.
됐어. 이제 확인.
아니, 잠깐만. 누나 거 뜯어, 빨리. 누나 거 뜯어봐.
내 거? 제 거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케이블. 오케이. 뭐가 소-, 크게 상관이 없어, 미안한데, 누나. 소리에 잘 도 통화만 잘 되면 통화.
이게 통화 확인해봐야지. 같이 있고요.
감사합니다.
아,
쉣.
가격은 십오만 삼천사백오십 원이었습니다.
아, 냄새 개 좋아.
새거 냄새야? 딱 에어팟 냄새야?
어, 맞아, 맞아.
이게 다른 사람들은 집 냄새가 난대.
이 냄새 맞아. 아니, 맞아, 이거 맞아. 이렇게 과 이상한 거.
영롱하죠.
누나, 누나 언제 거야?
뭘.
똑같은 거네.
비슷한 것 같아.
먼지 써도 써. 상관없어. 먼지 털, 안 털리는 거는 교환해야 되는데 다 털리는 건 상관없잖아. 그래서 그냥 빼는 거야. 그거 뜯으면 안 돼. 먼지 없지.
뭔지.
열어봐.
난 하얀색이잖아.
아, 여기 응된 거 아니야?
연결되면 여기 하, 안에
이거 연결해볼게.
배송은 그 전날 밤 열한 시 반쯤에 시켰는데 그 다음날 다섯 시 반쯤에 도착을 했습니다.
여기 먼지가. 드디어!
에어팟 이 세대 상품이고 유선 충전 모델입니다. 그래서 겉에 케이스가 일 세대랑 똑같습니다.
음.
여러분도 쿠팡에서 에어팟을 구매하시게 된다면 이렇게 잘 보시고 혹시 문제가 있으면 교환이나 환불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안에는 애플 스티커가 존재하지 않고 저렇게 케이블만 있습니다. 이제 연결하러 가봅시다. 자, 이렇게 핸드폰을 준비해줍니다. 이렇게 딱 열면 화면에 저렇게 연결 중, 연결 누르는 버튼이 뜹니다. 그래서 딱 눌러주면 저렇게 여러 가지가 뜨고요. 저렇게 배터리도 뜹니다. 자, 저게 끝이에요. 지금까지 동생과 함께한 언박싱 영상이었고요. 다음엔 케이스 언박싱 영상도 가져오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 안녕!